어머니는 요양원에 가는 걸 거절하셨어요. 자식 집에서 함께 사는 것도 힘들다고 하셨죠. 그럼 어르신들은 도대체 어디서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안녕하세요. 동행연구소입니다. 오늘은 나이 들면 누구나 어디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 고민하게 됩니다. 요양원? 간병인? 자식과의 동거? 그 어떤 것도 완벽한 정답은 없습니다. 누구는 매달 수백만 원을 들여 24시간 간병인을 두지만 정작 본인은 낯선 사람과의 동거에 지쳐갑니다. 누구는 자식 집으로 들어가지만 언젠가부터 자신이 짐처럼 느껴진다고 말합니다. 그런데요, 누군가는 병원에서 우연히 들은 복지주택이라는 말을 계기로 완전히 다른 삶을 시작하기도 합니다. 오늘 영상은 노년의 공간, 선택, 그리고 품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누군가의 어머니, 아버지, 그리고 미래의 나에게 꼭 필요한 이야기일지도 모릅니다. 어머니가 처음 요양원에 들어가 볼까? 라고 말했을 때 그걸 하나의 선택지로만 생각했습니다. 병원도 가깝고 식사도 규칙적으로 나오고 낯선 사람들이라도 함께 지내다 보면 덜 외롭지 않을까 싶었죠. 그런데 막상 상담을 다녀오고 실제로 며칠간 단기 체험을 해보시고는 어머니가 조용히 그러시더군요.
거긴 내가 사는 곳이 아니야. 그냥 시간을 버티는 곳 같았어.
요양원 말 그대로 요양을 위한 공간입니다. 안전하고 일정한 루틴이 있고 간호 인력도 배치되어 있으니 보호가 필요한 어르신들에게는 분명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살아가는 느낌이 아니라 관리받는 느낌, 그게 문제였습니다. 한 달에 300만 원이 넘는 비용도 부담이었지만 사실 어머니가 가장 힘들어 하신 건 삶의 주도권을 잃는 감각이었습니다. 아침 7시에 깨워서 밥을 먹이고 9시엔 단체로 스트레칭, 11시에 간식, 12시에 점심, 오후엔 잠깐 산책하고 저녁 먹고 8시면 불 끄고 자요. 그냥 병영 생활 같았어. 그 말을 듣고 나니 제가 너무 쉽게 요양원이라는 선택지를 떠올렸다는 게 부끄러웠습니다. 어머니는 평생을 누군가를 챙기고 일하며 살아온 분입니다. 그런 분에게 이젠 여기서 그냥 조용히 지내세요 라고 말하는 건 존엄을 빼앗는 일이었습니다. 특히 타인과의 공동생활도 쉽지 않았습니다. 어머니는 조용히 책 읽고 텔레비전 보는 걸 좋아하는데 같은 방을 쓰는 분은 새벽 5시부터 불을 켜고 움직이곤 했습니다. 낯선 사람과 하루 종일 부딪히며 작은 감정의 충돌이 반복되는 그 일상은 오히려 집에 혼자 계실 때보다 더 외롭고 불편했다고 하셨습니다.
집에선 내가 정한 시간에 일어나고 내가 좋아하는 음악 틀고 내가 먹고 싶은 거 먹었잖아. 여기선 그런 게 없어. 그냥 따라가야 돼, 지시대로. 그날 이후 저희는 다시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요양원이 아닌 어머니가 살아가는 공간으로서의 집을 어떻게 유지할 수 있을까? 재택 돌봄 서비스를 이용하고 가사 도우미와 간병인을 번갈아 드리면서 어머니의 공간, 어머니의 시간을 지켜드리는 것, 그게 우리 가족이 택한 새로운 방향이었습니다. 누군가에게 요양원은 최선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게 모든 이에게 정답은 아닙니다. 중요한 건 어르신이 주체적으로 자신의 삶을 선택할 수 있도록 돕는 것, 그리고 그 선택 안에 존엄과 편안함이 함께하도록 지켜드리는 일이라는 걸 그때 저는 처음으로 깊이 깨달았습니다. 우리 엄마는 아직 혼자서 뭐든 다 하시는데 간병인을 붙여야 할까요? 처음 어머니의 건강이 조금 나빠졌을 때 지인들은 하나같이 이렇게 조언했습니다. 24시간 간병인 두면 마음이 편하지. 그게 제일 안전해. 저 역시 그게 맞는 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자식 입장에서는 그 어떤 불편함도 없게 해드리고 싶은 마음이니까요. 그래서 간병인 서비스를 알아봤습니다. 놀라웠습니다. 하루 24시간 상주 간병 비용이 월 500만 원, 일반 직장인의 두 달치 월급에 가까운 돈이었습니다. 심지어 이 비용은 어머니의 상태가 위중하지 않은 경우, 그러니까 말 그대로 혹시 모를 사고에 대비해 곁을 지켜주는 수준이어도 똑같이 발생했습니다. 한 달만 두는 게 아니잖아요. 장기적으로 보면 몇 년에 수천만 원이 들어가는 셈입니다. 그보다 더 큰 문제는 어머니의 반응이었습니다. 내가 왜 집에서 낯선 사람이랑 같이 살아야 하니? 어머니는 혼자서 일어나 식사 준비를 하시고 간단한 집안일도 거뜬히 하시는 분입니다. 약간의 무릎 통증은 있지만 산책도 다니시고 친구와 차도 마시러 나가십니다. 그런 어머니에게 갑자기 이제부터 간병인이 곁에 있을 거예요 라고 말했을 때 그건 돌봄이 아니라 통제처럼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어머니는 며칠을 망설이다가 조용히 말씀하셨어요.
나 아직 혼자서 할 수 있어. 옆에서 누가 계속 나를 지켜보는 게 불편하고 작고 약한 사람처럼 느껴져.
간병인의 존재가 도움이 되기보다 오히려 자존감을 꺾는 일이 될 수도 있다는 걸 그때 알게 됐습니다. 더욱이 간병인과의 생활 방식이 다르다 보니 사소한 갈등도 생겼습니다.
음식 취향이 다르고 청소 방식도 다르고 심지어 어머니가 평소 보던 TV 프로그램도 마음껏 못 보게 되는 일이 반복되면서 어머니는 어느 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집인데 집 같지가 않아. 물론 상황이 위급하거나 혼자 일상생활이 어려운 어르신에게는 간병인이 꼭 필요합니다. 하지만 저희 어머니처럼 기본적인 생활은 자립 가능한 분에게 일방적으로 24시간 간병인을 붙이는 건 과도한 배려라는 이름이 간섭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 뒤로 우리는 방향을 바꿨습니다. 전일 간병이 아닌 필요한 시간대에만 간헐적으로 도움을 받는 방식, 주 2에서 3회 방문 간호, 주간 보호센터 이용, 가사 도우미의 부분적인 지원. 무엇보다도 어머니의 의견을 먼저 듣고 그에 맞춰 서비스를 조정했습니다. 그렇게 하자 비용은 절반 이하로 줄었고 어머니는 다시 내 집에서 내 방식대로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립이 가능한 어르신에게는 자립을 지켜드리는 것이 진짜 효도라는 걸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어머니는 평생을 자식들을 위해 살아오신 분입니다. 남편 일찍 여의고 혼자서 3남매 키워내셨고 그 누구보다도 자식이 전부였던 분이죠. 그래서였을까요? 몸이 조금 불편해지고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어머니는 조심스럽게 말씀하셨습니다.
나 큰아들 내랑 같이 살까 생각 중이야. 혼자 있는 것도 이젠 좀 지치네.
가족끼리 함께 사는 것, 듣기엔 따뜻하고 어찌 보면 가장 이상적인 노후 같았습니다. 사랑하는 자식과 손주들과 함께 밥을 먹고 같은 집에서 하루를 나누는 삶. 저도 처음엔 그렇게 생각했어요. 하지만 함께 산 지 한 달쯤 지나면서 어머니 표정이 달라졌습니다.
아침밥 하느라 일찍 일어났는데 며느리가 눈도 안 마주치더라. 손주는 내 말에 대꾸도 안 하고 방으로 들어가 버리고 나 때문에 방 하나를 애가 못 쓰는 것 같아서 마음이 무거워.
어머니는 점점 자신이 짐이 된 것 같다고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어디 한 번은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저녁 식사 자리에서 어머니가 반찬을 하나 더 꺼내 오셨는데 며느리가 이건 싱거워서 애들이 안 먹어요 하고 말했습니다. 그 말에 어머니는 한참 동안 말이 없으셨고 그날 밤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도 며느리였던 시절이 있는데 이제는 집에서도 손님 같아.
어머니는 손자와도 점점 멀어졌습니다.
예전엔 오면 와락 안기던 손자가 사춘기가 되면서 방에만 틀어박히고 어머니가 말을 걸어도 응하고 말끝을 흐리기 일쑤였죠. 그걸 지켜보는 어머니는 혼잣말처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여기 왜 있는 걸까? 그냥 혼자 있을 걸 그랬나 봐.
가족끼리 함께 산다는 건 분명 누군가에게는 축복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에선 그 안에 너무 많은 감정의 실타래가 얽혀 있습니다. 눈치, 거리감, 자책, 그리고 침묵. 무엇보다도 나는 여기 있어도 되는 사람일까? 라는 죄책감이 어르신의 마음을 가장 크게 짓누릅니다. 결국 어머니는 스스로 말씀하셨습니다.
얘야, 나 다시 혼자 살면 안 될까? 가끔 니네 집 밥 먹고 애들 얼굴 보는 걸로도 난 괜찮아.
우리는 다시 작은 원룸을 알아봤고 근처에 어머니 집을 얻어드렸습니다. 혼자 계시지만 늘 연결된 상태로 지내고 있습니다. 밥도 같이 먹고 병원도 같이 가고 중요한 날엔 늘 함께하지만 어머니는 스스로의 공간을 갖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훨씬 편안해 보였습니다. 가족과 함께 사는 것만이 효도의 정답은 아닙니다. 때로는 거리 두기가 서로의 마음을 지키는 방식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날 이후 어머니는 다시 웃음을 되찾으셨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같이 살 땐 하루가 무겁더니 지금은 하루가 참 가볍다.
하루는 어머니가 LH 고령자 복지주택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LH 고령자 복지주택이요? 그게 뭔데요?
나는 곧 LH 복지주택으로 들어가. 기다린 지 6개월 됐는데 이제 연락 왔어.
거기서 혼자 지내시게요? 무섭지 않으세요? 아니야, 여긴 혼자 살아도 무섭지 않게 만들어놨어. 오히려 마음이 편안해. 그 말을 들은 저는 반신반의했습니다. 혼자 사는 노인에게 안전하고 외롭지 않고 싸기까지 한 집이 있다? 너무 이상적인 이야기 같았죠. 하지만 며칠 뒤 직접 인터넷으로 검색해보고 담당 공무원과 통화도 해보니 정말 존재하더군요. LH 고령자 복지주택 월세는 20만원 안팎, 기초연금이나 생계급여 대상자라면 임대료가 더 줄어들고 관리비까지 감면받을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놀라웠던 건 구조였습니다. 전용 욕실과 주방이 있는 독립형 원룸 공용식당, 휴게실, 독서실, 체력 단련실 등 어르신을 위한 커뮤니티 공간이 준비돼 있었고 응급 상황에 대비해 비상벨과 안전 센서도 기본으로 설치돼 있었습니다. 게다가 요양보호사, 간호사, 사회복지사가 상주하며 건강관리와 생활 상담까지 해준다는 사실에 정말 놀랐습니다. 이건 단순한 임대주택이 아니었습니다.
혼자 살아도 혼자가 아닌 삶을 보장하는 주거 환경이었습니다. 실제로 입주하신 분들 이야기를 들어보니 더욱 확신이 생겼습니다.
예전엔 혼자 살다가 계단에서 넘어져도 연락할 사람이 없었어요. 지금은 비상벨 누르면 바로 직원이 와줘요. 그게 얼마나 든든한지 몰라요. 아침에 휴게실 내려가면 같은 동네 할머니들이랑 커피 마시면서 이야기해요. 그 시간이 기다려져요. 하루가 달라졌어요.
한 분은 이런 말씀도 하셨습니다.
난 진작 들어올 걸 그랬어. 여긴 자유도 있고 사람도 있고 무엇보다 내가 필요 없는 존재가 아니구나 하는 느낌이 들어요.
고령자 복지주택은 자립이 가능한 어르신들에게 가장 이상적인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요양원이 부담스럽고 자식과 함께 사는 게 불편하고 간병인이 과하다고 느껴지는 분들에게 이건 숨겨진 보석 같은 선택지입니다. 문제는 많은 분들이 이 정보를 모르고 있다는 것, 혹은 알고 있어도 나는 해당 안 될 거야 하고 지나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는 점입니다. 하지만 신청 자격도 그리 까다롭지 않고 만 65세 이상 기초연금 수급자이거나 소득 자산 기준을 충족하면 충분히 신청 가능한 제도입니다. 저희 어머니도 결국 복지주택에 입주하셨고 처음으로 이곳이 정말 내 집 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밤에도 편안히 주무시고 매일 산책하시고 때마다 커뮤니티에 참여하면서 몸도 마음도 훨씬 건강해지셨습니다. 이제는 어머니 스스로 누가 날 돌봐주지 않아도 괜찮아. 여긴 내 삶을 내가 지키는 공간이야. 라고 말씀하시죠. 복지주택은 단순한 거처가 아닙니다. 그 안에는 존엄, 안전, 자율성, 그리고 새로운 인간관계가 함께 들어 있습니다. 그저 우연히 병원에서 들었던 한마디가 우리 어머니의 인생을 이렇게 바꿔놓을 줄 정말 몰랐습니다. 매일 아침 햇살 들어오는 작은 주방에서 본인이 직접 고른 반찬으로 식사를 준비하고 오후엔 복지주택 내에서 진행하는 노래교실, 스마트폰 강좌, 건강체조 프로그램에 참여하면서 조금씩 웃음을 되찾아가셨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자존감이었습니다. 이전엔 내가 도움이 안 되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지만 지금은 동년배 어르신들 사이에서 노후 생활 정보 전파자로 불리고 있습니다. 어르신은 뭐든 찾아서 알려줘요. 복지카드 신청부터 병원 예약 방법, 심지어 어디 할인받는지도 꿰고 있어요. 이젠 어머님이 동네 회관에서 주 1회 노후 생활 꿀팁 모임이라는 이름으로 작은 모임을 진행하고 계십니다. 스스로 자료를 정리하고 복지센터 직원들보다 더 친절하게 설명해 주는 모습에 처음엔 걱정하던 자식들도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무엇보다도 놀라운 건 자식과의 관계가 오히려 더 좋아졌다는 점입니다.
가끔 손주들이 주말에 와서 자고 가요. 그땐 내가 직접 밥 해주고 근처 공원도 같이 걷고 집에 같이 살 땐 힘들었는데 이제는 정말 보고 싶을 때 보고 나도 준비된 마음으로 만나니까 훨씬 좋아요. 독립은 단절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회복의 시작이었습니다. 잃었던 자존감, 멀어졌던 가족과의 관계, 그리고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는 새로운 역할까지 그 모든 것은 혼자서도 살아갈 수 있다는 선택에서 비롯됐습니다. 어머님은 지금도 말씀하십니다. 내가 늙어서 누군가에게 기대야만 한다고 생각했는데 아니었어. 내가 나를 세울 수 있으면 그 자체로 충분히 누군가에게 힘이 될 수 있다는 걸 이 나이에 처음 알았어. 노후는 누군가에게 기대는 시간이 아닙니다. 이제는 내 삶을 내가 선택하는 시간입니다. 요양원, 간병인, 자식과의 동거. 우리는 늘 어떤 선택이 가장 나은가를 고민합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그 선택이 나를 지키는 방향인지 아니면 나를 지워가는 길인지를 살피는 일입니다. 혼자 산다고 외로운 건 아닙니다. 같이 살아도 더 외로울 수 있습니다. 복지주택이라는 작지만 든든한 공간에서 다시 삶을 꾸리고 자식과의 거리를 되찾고 이웃과 함께 웃으며 새로운 역할을 만들어가는 분들이 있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누구에게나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인생 이막은 존재합니다. 지금 당신의 삶에 가장 필요한 건 사랑도 돈도 아닌 품위 있게 살 수 있는 공간과 선택의 자유일지 모릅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당신의 혹은 부모님의 노후에 작은 힌트가 되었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